오늘은 오랜만에 테조스에 대해 짚어보려 합니다. 최근 거래량이 급등하면서 시장의 관심이 다시 집중되고 있는데요. 현재 가격 흐름과 주요 이슈, 그리고 향후 시세의 전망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테조스의 가격은 천백팔십 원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로는 소폭 상승했으며 변동성 자체는 크지 않지만 거래량이 눈에 띄게 증가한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의 고점은 천백구십이 원, 저점은 천백육십구 원으로 장중 눌림이 있죠. 최근 며칠간의 흐름을 보면 일정 수준 이상 매수세가 안정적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점이 시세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지난 칠월 중순 이후 강한 급등이 나오며 약 천육백 원대까지 올라갔던 흐름이 눈에 띕니다. 그 이후 고점 대비 조정을 받았고 천 원 초반대에서 횡보하던 상황에서 최근 거래량이 다시 터지며 반등이 시작된 흐름입니다. 이 흐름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닌 다시 추세 전환 가능성까지 시사하는 움직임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도 눈여겨볼 포인트입니다. 칠월 중순 급등 당시의 거래량 급증과 유사한 수준의 거래량이 최근 들어 다시 발생하고 있다는 점은 단순한 개미 수급이 아닌 어느 정도의 기관 혹은 고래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천 원대 중반에서 강한 매집이 있었고 현재는 다시 천이백 원 돌파를 시도하는 구간으로 보이죠. 이제 테조스의 최근 이슈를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큰 이슈는 최근 몇 주간 이어진 거버넌스 업그레이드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테조스는 온체인 거버넌스 모델을 채택한 대표적인 코인인데요. 프로토콜 업그레이드를 커뮤니티 투표를 통해 반영하는 구조죠. 최근엔 옥타고날이라는 새로운 프로토콜 제안이 통과되면서 롤업 확장성 강화와 데이터 가용성 개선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된 기대감이 시세 반등의 트리거 역할을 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들어 다시 스테이킹 보상률이 상향 조정되면서 장기 보유자들의 이탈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일종의 인플레이션 보상 구조를 활용해 네트워크 참여자에게 유인을 제공하는 구조인데요. 이 부분은 가격 방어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NFT 및 디앱 확장성과 관련된 기술적 진전도 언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테조스 블록체인 상에서 발행되는 NFT 프로젝트 수가 다시 늘어나고 있으며 특히 유럽 지역에서의 디지털 아트 프로젝트와의 협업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실사용 사례가 늘어날수록 토큰의 유통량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궁극적으로 가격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향후 전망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천이백 원 돌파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처럼 거래량이 동반된 상황에서 천이백 원대를 돌파하고 안착하게 되면 다음 저항선은 천삼백 원과 천사백 원 사이에 존재합니다. 특히 칠월 중순 고점 부근인 천육백 원 전후는 강력한 저항이자 목표가로도 설정할 수 있는 구간이죠. 하지만 이 가격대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강한 거래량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기술적으로는 최근의 저점이 천 원 초반에서 확실히 다져졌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중기 이평선들도 점차 우상향을 그리고 있으며 특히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가격과 골든크로스를 시도하고 있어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알에스아이 지표도 과매수 구간은 아니며 추가 상승 여력을 남겨둔 모습이죠. 다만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테조스가 완전한 상승 추세로 전환됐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전 고점 대비 강한 조정을 받은 이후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에 그칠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하죠. 따라서 신규 진입자라면 단기 눌림목을 활용해 분할 매수 전략을 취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보유자는 천삼백 원에서 일부 차익 실현을 고려하는 전략도 유효합니다. 정리하자면 테조스는 현재 단기 바닥을 다진 이후 거래량 증가와 함께 기술적 반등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온체인 거버넌스 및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이슈가 시장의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천이백 원 돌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다음 저항선까지 열려있는 구조이며 이 구간을 전환점 삼아 추세 전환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둘 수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하방 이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와 분할 전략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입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 그리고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먼저 이 번호부터 눈에 확 들어오죠. 공일공 구구구 육육일일. 이 번호는 그냥 연락처가 아니라 여러분이 새로운 수익 루트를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저는 이 번호로 하루에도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분을 다 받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서비스는 실시간 대응이 핵심이기 때문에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독자 한정으로만 운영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절반의 기회를 잡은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기회를 접할 기회조차 없거든요. 이제 화면에 적힌 첫 번째 항목을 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여기 밑줄을 확 그어야 합니다. 무료라고 하면 대부분 반신반의합니다. 에이, 무료라더니 결국 결제 유도하겠지? 이런 생각하시죠. 근데 저는 그런 방식 안 씁니다. 제 목표는 아주 단순합니다. 먼저 결과로 보여드리고 신뢰를 만든 뒤 오래 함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 절대 부담 없이 그냥 받아보고 따라하고 결과를 직접 경험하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어떤 정보냐? 바로 여러분의 계좌를 살리고 키워줄 수 있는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정보입니다. 단순한 종목 나열이 아닙니다. 이 종목을 왜 주목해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떤 가격에서 팔아야 하는지 모두 함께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실시간 종목 대응. 이 부분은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순식간에 움직입니다. 아침에 올랐던 종목이 오후에 급락할 수도 있고 반대로 잠깐 조정하던 종목이 갑자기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혼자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하다가 기회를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그 순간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떨어지기 전에 손절을 하거나 오히려 물타기에서 반등 수익을 노릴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반대로 급등 신호가 나오면 추가 매수나 수익 실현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혼자 매매할 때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세 번째, 매매 전략 공유. 이건 단순히 사라 팔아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매매 전략이라는 건 전투 계획입니다. 어디서 매수 비중을 늘리고 어디서 줄일지, 단기 수익과 장기 보유 비중을 어떻게 나눌지, 그리고 시장 상황이 바뀌었을 때 어떻게 플랜 B로 넘어갈지까지 포함됩니다. 이렇게 전략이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고 일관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문자 급등 전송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급등이라는 두 글자를 입력한 뒤 아까 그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환경을 완전히 바꿉니다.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제가 보내드리는 모든 알림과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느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방식을 통해 결과를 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 직장인 회원님은 하루 종일 일하느라 차트를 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 알림만 받아서 그대로 매수 매도 따라 하면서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저와 함께하면서 두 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하고 오히려 플러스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냥 모든 사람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는 실시간 대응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 인원을 제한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도 먼저 연락 주신 분들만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하려고 하면 늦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단발성 정보 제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루짜리, 일주일짜리 이벤트가 아닙니다. 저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매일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종목을 발굴하고 전략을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새벽에도 시장이 움직이면 바로 대응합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저는 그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상세 차트와 분석 자료, 그리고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내드립니다. 두 가지를 모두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혼자서 투자하면서 얼마나 많은 기회를 놓쳤나요? 또 잘못된 정보로 인해 얼마나 손실을 봤나요? 그 모든 과거를 바꾸는 건 지금 이 순간의 선택입니다. 문자 두 글자 급등. 그게 시작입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확실한 시스템입니다. 종목 추천, 매매 전략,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갖춰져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결심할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선택을 하면 내일부터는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전혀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될 겁니다. 남들이 불안해할 때 웃을 수 있고 남들이 후회할 때 이미 수익을 챙기고 있을 겁니다. 그 시작이 바로 지금입니다. 문자 보내고 저와 함께 움직입시다.